네, 안녕하세요. 토마토패스의 박명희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전산회계 1급 이번 시간부터는 전산 실무 관련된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실기 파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이 간단하게 OT로 프로그램을 어떻게 설치하고 그리고 우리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다양한 문제를 풀어볼 텐데 그 문제를 풀기 위한 실기 백데이터는 어떻게 실행하는지 같이 좀 해보겠습니다. 제 1강입니다. 자, OT이긴 하지만 파트 1 실무 프로그램의 시작. 여러분 교재는 295페이지 찾아서 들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이제 프로그램을 설치해야지 여러분이 그 안에 있는 데이터들을 활용하셔서 충분히 연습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프로그램을 일단 여러분 실기는 프로그램 가지고 계속 연습하는 거니까요. 프로그램을 어떻게 설치하는지를 먼저 할 텐데 여기 백데이터를 다운로드하거나 설치하는 방법 말고 먼저 프로그램을 먼저 설치하는 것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뭐 교재가 따로 설명되어 앞부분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우리 K랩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바로 이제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자, 화면에 보이는 홈페이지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 화면에 있는 걸 뭐 다 입력하기보다 여러분 초록색 창에다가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 뭐 그렇게 띄우시면 다 누구나 찾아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라이센스 kacpta.or.kr 앞에 라이센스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보이시죠? 한국세무사회 홈페이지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시험을 접수하실 때 개별 접수를 하실 테니까 개별 접수하시려면은 이미 이 사이트는 여러분이 충분히 많이 익숙해지셔야 되고, 여러분 들어가셨을 때 여기 로그인 하시려면 회원가입 먼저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회원가입하시고 로그인하고 들어가서 다양한 정보를 여러분이 원하는 자료들은 뭐 아주 많이 충분한 건 아니지만 들어가셔서 뭐 접수도 하시고 일정도 좀 확인하시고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겠고, 맨 마지막 하단 부분에 가보실까요? 하단 부분에 가보시면 기출문제 다운로드가 있는데 이 기출문제 다운로드는 전년도 2020년도 기출문제가 누구나 볼 수 있게 오픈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 2020년도 기출문제는 이미 여러분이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교재 안에 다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학습을 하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자, 이제 왼쪽에 볼게요. K랩 수업용 다운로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우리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의 이름이거든요. 수업용 K랩. 그래서 요 내용을 여기 다운로드라고 하는 요 화면에 있는 폴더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설치가 될 거고, 여러분 바탕화면이든 어디든 여러분이 원하는 경로로 설치가 될 거고, 알집으로 묶여져 있을 거예요. 그 알집으로 묶여져 있는 데이터를 압축을 풀어서 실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미 실행을 해서 바탕화면에다가 설치를 해 뒀거든요. 여러분은 K랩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으시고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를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압축 풀어서 그냥 더블 클릭 하셔서 실행 한 번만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제 실행이 됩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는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제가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받아서 이렇게 화면상에 다운로드를 받아 두었습니다. 자, 2020년 버전이라고는 되어 있는데 21년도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는 됐어요. 그런데 뭐가 아직 수정이 좀 덜 됐냐면 제가 지금 강의를 촬영해서 여러분에게 드리는 시점이 3월이거든요. 3월. 근데 지금 이번 연도 2021년도에 세법 개정이 대대적으로 많이 일어난 게 뭐 다 매년 일어나긴 하지만 소득세도 세율이 한 단계가 더 생겼고요. 그래서 7단계였다가 그냥 8단계가 되고, 부가가치세는 특히나 간이과세자와 관련된 신고와 관련된 내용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세무 2급 시험 보는 것에는 영향이 있는데 회계 1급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서 2020년 버전이라고 뜨더라도 전혀 문제없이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메뉴를 열어볼게요. 프로그램을 한번 다운로드가 되시면 다운로드 받고 압축을 풀어서 여러분 실행을 쭉 하시면 바탕화면에 자동으로 2020년 이렇게 생긴 아이콘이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더블 클릭을 하고 프로그램을 열어서 들어갈 수 있는 요 화면에 들어가신 다음에 혹시 이제 회계 1급이니까 특별하게 그렇게 크게 뭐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근데 늘 이 상단 부분에 보면은 최신 버전인지 아닌지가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2021년도 3월이 되었지만 여전히 이 날짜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는 이 버전이 현재 상태에서는 최신 버전이니까 전혀 여러분 2021년도 버전이 아니라서 시험을 못 보고 뭐 프로그램이 달라지냐 전혀 그렇지 않으니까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 선택에 가보시면 종목이 4개 있죠. 세무 1, 2급, 회계 1, 2급. 네, 어떤 급수로 들어가냐에 따라 메뉴가 다 다르게 열려요. 가장 많이 열리는 거는 세무 1급이겠죠. 그리고 세무 2급이 열리고요. 회계 1급은 세무 2급보다는 열리는 메뉴가 당연히 적습니다. 소득세 같은 거 안 열리겠죠. 그리고 전산회계 2급은 상기업이고 조금 작은 영세한 기업들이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 버전이기 때문에 전산회계 2급이 가장 프로그램이 메뉴가 가장 작게 열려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종목으로 들어가냐에 따라 열리는 메뉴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전산회계 1급 시험을 보시는 거니까 정확하게 전산회계 1급으로 종목 선택을 눌러주셔야 돼요. 다른 거 열면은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는 C 드라이브 자동 저장되고요. 여기서 여러분이 어떤 회사로 들어가냐에 따라 그 회사의 데이터를 활용하는 거니까 어떤 회사 들어가고 싶을 땐 오른쪽에 조그만 회사 코드 도움키가 있거든요. 그거 누르셔도 되고요. 이제부터 어떤 도움을 내가 직접 입력할 땐 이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내가 궁금할 때는 function key 중에 F2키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궁금해하는 게 자료에 별도로 창이 뜨면서 조회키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조회키 한번 눌러보려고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도 되고요. 여기다 갖다 놓으시고 F2를 눌러요. 그쵸? 여러분과 제가 똑같아요. 어떤 작업을 한 적이 없죠. 난 처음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회사도 존재하지 않아요. 그쵸? 요까지 해놓으시면 됩니다. 자, 어떤 회사도 존재하지 않아요. 맞아요. 자, 요렇게 해놓으시고 다시 이제 화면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K랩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는 설명을 드렸고요. 매우 쉽죠? 누구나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우리가 교재 안에 있는 다양한 모의고사, 집중 심화 연습, 그리고 기출문제, 이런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백업 데이터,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차대변의 임의 전표 같은 데이터들을 끌어다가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교재를 실습하기 위한 백데이터라고 부를 거예요. 그러면 교재 실습 백데이터도 다운로드 받아서 우리 프로그램 안으로 가져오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자, 그 작업은 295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 책의 출판사가 도서출판 배움이고요. 도서출판 배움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bobook.co.kr. 자, 들어가시면 뭐 금방 찾을 수 있어요. 들어가 볼까요? 자, 도서출판 배움 홈페이지로 들어가시고 아래쪽으로 좀 가시면은 교재 실습 백데이터 다운로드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K랩 백데이터를 다운받을 거예요. K랩 백데이터 들어가신 다음에 전산회계 1급이 파이널이 있고 그 전산회계 그냥 1급이 있어요. 여러분 파이널이라고 안 써있죠? 파이널은 그 재직자들이 별도로 공부하는 조금 더 얇은 책이고요. 여러분은 퍼펙트 전산회계 1급이라고 적혀있는 그 안에 있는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겁니다. 파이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데이터가 달라서 그래요. 정확하게 퍼펙트 전산회계 1급. 그러면 들어가 볼까요? 전산회계 1급.
자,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파일 다운로드라고 하는 글씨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이 설치해야 할 파일이에요. 자, 이 데이터를 클릭하시면 여러분이 저장하는 경로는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다운로드 했을 때 어디로 저장되는지를 잘 기억하셨다가 그 저장 경로를 따라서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들어가시면 됩니다. 혹시 뭐 데이터가 다운이 되지 않을 때 실행 방법은 아래쪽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다운로드 받을 때 문제없이 잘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 다운이 됐네요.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를 한번 열어볼게요. 전 바탕화면으로 받았거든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2021년도 Accounting 1 Grade EXE 실행 파일입니다. 자, 그럼 이게 뭡니까? 아, 잠깐만요. 이게 뭐야? 갑자기 얘가 왜 떴어? 자, 이렇게 띄워놓고. 요게 우리 교재 안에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실행해야 될 실기 백데이터예요. DB예요. 그럼 요거를 실행하는 연습을 같이 해볼게요. 매우 쉽습니다. 그냥 클릭만 하면 돼요. 대부분 다 클릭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더블 클릭 하시면 자동으로 이제 압축이 풀리면서 조금 기다리시면 자동으로 내가 저장해야 하는 폴더로 관련된 데이터들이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쭉 기다리시면 마지막으로 풀리면서 폴더가 생성되죠. 됐나요? 제가 처음에 Klab 프로그램을 설명을 드릴 때 여기 Klab DB, C 드라이브에 Klab DB로 들어간다고 그랬죠? 그게 얘가 저장되는 경로예요. 자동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C 드라이브 Klab DB 안에 Klab이라고 하는 그 폴더 안에 0883부터 3047까지가 우리 교재 안에 있는 백데이터입니다. 그러면 들어왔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린 프로그램 안으로 얘를 어떻게 가져오는지, 가져오는 것까지만 잘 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셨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회사 코드를 누르시면 이 0883부터 3047까지가 이 회사 코드에 떠야 돼요. 내가 원하는 회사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당장은 안 뜨고 이 작업을 해주셔야 돼. 어떤 작업을 해주시냐면 약간 취소하시고 저기 화면상에 보이는 회사 등록이라고 하는 별도의 메뉴가 바깥에 별도로 만들어져 놓은 이유가 이 메뉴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회사 등록이라는 메뉴를 한번 눌러봅시다.
자, 누르셨어요? 아무것도 없죠? 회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 데이터들을, 요 왼쪽에 있는 데이터들을 우리 K랩 프로그램 안에 가져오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거밖에 없어요. 갖다 놓으시고 회사 코드 재생성 한번 눌러보세요. 회사 코드 재생성. 네 하시면 아주 순간적으로 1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순간적으로 0883에서 3047 회사가 들어온 걸 확인하셨을 겁니다. 끝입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 실기 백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이거 어떻게 우리 이 회사 등록 안에 이 회사들을 끌고 옵니까? 실행하셨죠? 그리고 나서 뭐 누르셨습니까? 지금? 회사 코드 재생성 하시면 내가 작업해야 될 회사들이 자동으로 불러오게 돼 있어요. 자, 이 작업까지 해주시면 돼요. 다음 시간에 내가 이 작업 자료들을 가지고 어떻게 실행하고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어떤 작업을 하는지는 두 번째 강의에서 여러분이 수업을 들으시면 되고요. 이 작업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뭐 별거 한 거 없어요. 첫 번째 우리 뭐 했죠? 프로그램을 K랩 프로그램이 어디서 다운로드 되는지를 같이 봤고요. 두 번째, 교재 실습을 위해서 DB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과 다운로드가 됐을 때 어떻게 프로그램으로 가져오는지를 같이 살펴봤습니다. 잠깐 교재 보실게요. 자, 295페이지죠. 일단은 우리 여기 나와 있는 거는 교재 DB를 다운로드 받는 설명이고요. 여기서 이제 설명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 자동으로 저장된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자료실에서 이 내용을 다운로드를 받는다. 그러면 KLabDB, K랩에 자동으로 저장이 되고 우리는 그러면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회사 등록이라고 하는 메뉴 안에 있는 회사 코드 재생성을 꼭 해야만 내가 원하는 회사가 프로그램 안으로 생성이 된다까지 본 겁니다. 됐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어떤 프로그램 자체를 이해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이러는 시간은 아니고요. 전체 프로그램이 어떻게 구성되고 있는지를 설명을 드린 겁니다. 이 시간에 요거 한 거예요. 요거 여기까지 실행한 거예요. 자, 나가시고 프로그램 설치하고 나서 회사 등록을 해야 할 건데 우리가 직접 회사 등록은 두 번째 시간에 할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프로그램과 관련된 설치 또는 실행까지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전산세무회계 급수가 4개 급수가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근데 우리는 전산회계 1급으로 들어온 거고요. 우린 법인기업이고 제조업이에요. 그리고 재무회계 시험 문제가 출제되고요. 원가도 원가 정도 나오고요. 부가세 기초 정도가 출제가 되죠. 급수별 선택에 따라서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열린다고 설명하는 거죠. 그냥 이런 건 알고 계시라고. 그 다음 시간에 전산회계 1급 이 전체 메뉴를 들어가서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다음 시간부터 실기 강의는 다음 시간부터 직접적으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본 거고요. 두 번째 강의에서 회사 등록부터 같이 진행할 거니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전체 전산회계 1급 실무 시험이 70점 배점이죠. 자, 이론 시험은 30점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론 강의에서 실무 모의고사로 15문제를 풀어보는 연습을 좀 했는데 이론은 15문제 2점씩 해서 30점 배점이고요. 실기 70점은 요렇게가 70점인 거예요. 그래서 기초정보를 등록하거나 뭐 하는 문제가 있나 봐요. 일반 전표도 있고요. 메인 매출도 있고요. 전표 수정, 결산 수정, 나머지는 장부조회. 이렇게 실기 파트가 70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내용은 알아도 프로그램을 활용하지 못하면 또 여러 가지 문제에 이제 봉착이 되겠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는 걸 실기 강의에서 잘 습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기출문제 유형을 보시면 그래서 첫 번째 기초정보 등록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런 형태예요. 뭐 거래처를 등록하거나 채권 채무와 관련된 거래처별 잔액을 제대로 맞게 수정하거나 아니면 전년도 재무제표를 뭐 순서대로 맞게 수정하거나 난이도가 조금 어렵긴 할 수 있지만 10점 배점이고 일반 전표 입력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분개를 입력하는 거예요. 그 분개를 옮기는 거. 그게 이제 일반 전표 문제가 나오는 거죠. 18점 6문제입니다. 제가 밑에 자른 거고요. 그다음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은 부가가치세랑 관련된 것만 별도로 입력하는 거고요. 막 세금 계산서 나오고 신용카드 나오고 막 그럴 거예요. 6문제 3점씩 18점 배점이고요. 그 다음에 문제 4번은 이미 입력이 되어 있는 전표인데 이미 잘못 입력해 놓은 걸 여러분이 발견해서 오류가 발견된 사항을 여러분이 맞게 수정해 주는 문제입니다. 두 문제에 6점 정도고요. 그리고 결산 문제로 한 세 문제가 나오는데 감가상각, 대손충당, 법인세 비용, 퇴직급여 막 이런 거 결산 때 하는 거죠. 그런 거 수행하는 문제로 세 문제 9점 정도 배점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제는 1, 2, 3번을 읽어보고 이 중에 이거 금액 찾으려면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그 어디로 들어가는 건 아무거나 들어가도 되는데 아무거나 들어간다고 이 숫자를 찾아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장부조회를 잘하면 이 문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게 9점은 수월하게 실기 점수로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기출문제 유형이 그렇고요. 실기는 결국은 내용을 알아도 프로그램을 활용하지 못하면 사실은 또 의미 없겠구나. 그래서 실기 매우 중요하게 잘 하나하나 따라가기 연습해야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목차는 이렇고요. 이제 이번 시간에는 파트 1, 그렇게 1이라고 해도 큰 내용이 많진 않지만 실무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위한 프로그램 같이 설치를 좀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 회계정보 시스템 운용으로 들어가서 회사 등록, 거래처 등록 하나하나 프로그램 모듈별로 실행하고 입력하고 처리하는 방식을 학습하도록 하겠고요. 이번 시간은 간단하게 OT로 마무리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